안용현입니다. 오늘이 사월 십삼일이죠. 어, 사월 십삼일에 여기 문치재에 눈 내렸어요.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
아, 제가 사는 여기 산골짜기에는 세상에 지금도 눈이 온답니다. 어디 가서 그래도 눈 좀 오는 동네 산다 하면, 어, 사월에도 눈이 내려줘야지 좀 눈 좀 오는 동네 산다 하겠죠. <laughs> 세상에 눈이 이렇게 내렸어요. 여기는 스프링고개예요. 아, 제가 사는 여기, 아, 북동, 여기 스프링고개를 넘어오는 이 문치재를 넘어오는 이 북동과, 아, 여기 이 고개를 넘어가면 이 날씨 자체가 완전히 달라져 버려요. 아, 여기는 눈이 내렸잖아요. 근데 아마 이 고개를 넘어가면 거의 눈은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비도 그래요. 음, 여기는 이렇게 비가 막 내리는데, 아, 이쪽 고개를 싹 넘어가면 또 비가 없어요. 아, 이게, 아, 이런 산골짜기가, 아, 이렇게 좋아요. 음, 비가 내리고 안 내리고를 떠나서 뭐 가뭄이나 어떤 그런 그 기후의 심한 변화가 그렇게 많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가 좀 살기가 좋다는 거죠. 산골짜기가. 아, 이 산골짜기에, 음, 살러 오세요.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
아, 산골짜기 살러 오는, 오면 참 좋아요. 제가 이 산골짜기 살면서 아, 엄청 좋, 좋거든요. 아, 눈은 내려도 이 도로는 다니는 데는 지장이 없네요. 아, 지금, 음, 꽃들이, 봄꽃들이 피어서, 아, 아주 아름답잖아요. 아, 벚꽃도 피고 <clears throat> 봄꽃이 피어서 꽃놀이도 다니시는데 여기는 눈꽃이 피었어요.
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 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
아, 눈꽃이 피어서 이렇게, 아, 이뻐요. <laughs> 너무 이뻐요. 좋아요.
아, 눈이 아주 그냥 멋지게 쌓였어요. 아, 여기 앞에 보세요. 저기 앞에 좀 보세요. 어, 눈이 얼마나 멋지게 쌓였는지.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와, 아이쿵, 아이야. <clears throat> 어, 눈이 아주 그냥 하얗게 쌓였네. 하얗게 쌓였어. 아, 우, 아주 멋져요. 이렇게 멋진 동네에 사시는 분 계신가요? 이렇게 멋진 곳에 살아보셨어요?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아, 저 도시에 살아봤거든요. 예, 근데 이런데 멋진 곳에 사시, 살러 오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아, 어저께 여기, 아, 살구꽃이죠. <clears throat> 야생, 야생 살구꽃? 아니면 토종 살구꽃? 음, 살구꽃도 피었었는데 <clears throat> 오늘은 눈에 묻힌 것 같아요. 아, 멋지네요. 멋집이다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clears throat>
전방에 연속으로 급커브 지역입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아, 제가 사는 북동 문치재를 내려와서, 아, 화암, 아, 화암 중심지로 지금 이제 내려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만 내려와도 벌써 눈이 거의 없죠.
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
이렇게 다릅니다. 이렇게 달라요. 달라도 달라도 이렇게 달라요. 여기에는 눈이 그냥, 예, 뭐 왔네 하는 정도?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아, 눈이 좀 왔네? 예, 이런 정. 어우, 여기 앞에 꽃 보세요. 여기 앞에 꽃 핀 거 보시죠? 아, 여기. 어, 예, 여기 꽃이 피었거든요. 근데 눈은 내렸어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아,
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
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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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
전방에 연속으로 급커브 지역입니다.
예, 여기가 삼백육십 도 턴을 하는, 예, 터닝 구간.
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
예, 여기가 삼백육십 도 휙, <clears throat> 휙, 휘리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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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휘리릭 돌았어요.
전방에 연속으로 급커브 지역입니다. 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
아, 여기는 뭐 그냥 눈이 잠깐 그냥 이렇게 흩날리다가 마른 정도죠.
전방에 연속으로 급커브 지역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급커브 지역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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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닝, 터닝. 여기도 삼백육십 도 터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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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닝. <clears throat> 어저께 저희 그
전방에 연속으로 급커브 지역입니다.
정선군 소방서, 어, 그 뭐라 그러죠?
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
저희가 봉사하는 거, 어, 의용소방대, 의용소방대, 아, 소방경연대회를 했어요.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아, 저희 화암에서 했어요.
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
정선군이, 정선군 의용소방대원들 모두가 모여서, 아, 저희 화암에서 <clears throat> 소방경연대회를 했거든요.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제가 그 사진을 촬영, 어저께 제가 사진 촬영을 담당을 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사진을 많이 찍어서 촬영을 했어요. 그걸 제가 우리 여기 서무, 서무, 서무부장이라 그러나요? 네, 서무부장한테 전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앞에서 잠시 멈춰서 아, 전해줘야 됩니다. 아, 여기는 완전히 이제 눈이 없죠. 눈이 완전히 없어요. 이렇게 달라요. 아, 여기는 이제 꽃도 피고요. <clears throat> 우측에 꽃 핀 거 보셨죠? 아, 이렇게, 이렇게 다릅니다. 아, 저기 앞에, 아, 눈 내렸는데, 하얗, 하얗게 눈 내렸는데 해가 비치고 있네요. 음, 여기로 가서 이제 전해줄 거예요. <clears throat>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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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여기는 오산길이네, 오산길. <clears throat> 이제 여기서 전해주고 가겠습니다. 아유, 아유야, 뭘 알고 또 나와. 야, 똑같은 옷 입었네.
어, 일로 가야 돼. 어우, 추워서 따뜻하게 입어야 되겠네.
<laughs> 일 나간다고? 어. 우리 눈이 많이 왔어.
괜찮아, 이거?
어, 어, 괜찮아.
올라오는 거 괜찮고.
어, 어, 어.
고맙습니다.
어.
핸드폰 상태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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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을 이제 그 재밌는 거 있으니까 몇 개 올려주면 되겠네. 그래, 수고. 예. 자, 저는 이렇게 해서 잠시 조금 더 가볼게요. 가다가 보면, 음, <clears throat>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여기는 눈이 없잖아요, 그죠? 아, 조금 이제 가다가 보면 뭐가 나타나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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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꽃들이 핀 게 이제 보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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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잠시, 잠시 떨어뜨렸어요. 아유, 죄송해요. 잠시 떨어뜨렸는데, 아, 너무 이렇게 좀 이쁘게 촬영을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잠시 떨어뜨렸어요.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흔들려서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내리려고 하다가 떨어뜨렸거든요. 용서해 주세요. <clears throat> 아, 여기 이제 <clears throat> 앞에 진달래 피었죠. 진달래도 피고 <clears throat> 노란 동박도 피고, 아, 조금 있으면 이제 산수유도 핀 게 보일 거예요. 진달래가 아주 이쁘게 많이 피었네요.
<clears throat> 여기는 한 삼백오십 년 정도 된 엄나무. 엄나무에도 이제 순이 돋아나겠네요. 엄나무 순 돋아나면 또 엄나무 순 먹어야죠. 아, 저기 앞에 꽃 핀 거 봐요. 세상에, 북동에는 눈이 왔는데 여기는 꽃이 피어 있고, 예. <clears throat> 봄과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겨울이 함께 존재하는 곳입니다. 아, 이제 여기 보면, 아, 유채꽃이, 아, 예, 산수유잖아요. 여기 오른쪽에 노랗게 피어 있는 애들, 얘들이 산수유예요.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산수유. 산수유가 많이 피어 있네요. 아, 여기는 눈이 전혀 없어요. 어, 이렇게 <clears throat> 제가 사는 제 북동 제 골짜기는 너무너무 좋은 곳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눈이 와서 좋은 게 아니라 자연이, 자연이, 어, 뭐라 그러죠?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어, 청정해서, 어, 나의 자연이 청정해서 이쁜 곳이에요. 예, 여기는 <clears throat> 아, 개나리가 앞에 노랗게 피었어요. 개나리가 노랗게 피었죠. 여기가 소리, 소리갯재, 소리갯재. 여기 이렇게 노랗게 피었잖아요. 개나리도 피고, 어, 얘네들도 피었죠. 산수유도 피고. 아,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저쪽에 산, 산 위에 눈 하얗게 쌓인 것까지 보여드리고 마칠게요. 감사합니다.